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어, 쿠킹 비디오를 또 <laughs> 마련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홈메이드 간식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친구들을 초대하거나 아니면 또 손님들 집에 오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기분 좋게 예쁘게 또 간단하게 음, 여러분, 어, 여러분의 손님들께 대접해 드릴 만한 간식 한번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일단은요, 건강한 간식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 올리브랑 방울토마토 그리고 콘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드레싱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원하시는 과일이나 또 채소로 네, 대용을 조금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올리브는 반으로 나눴고요. 방울토마토도 그리고 그리고 스위트콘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속속 섞어줄게요. 지금 색상이 노랗고 빨갛고 까매서 굉장히 예쁘고 맛있어 보이네요. 네, 음식을 할 때는 색상 조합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서로 대비를 이루는, 어, 강렬한 색깔들, 식욕을 돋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드레싱도 뿌려줘야겠죠? 자, 네, 이렇게 하면 건강한, 어, 샐러드가 완성이 됐고요. 네, 귀여운 이쑤시개로 뭐, 뭐 국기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쓰고 싶으신 네, 그런 조그만 단어를 써서 이렇게 꾸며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계속 저는 이제 방울토마토랑 블랙올리브를 사용을 해서 꼬지를 만들어 볼 텐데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서는 제철 과일, 어, 또 좋아하시는 과일을 이용을 해서 꼬지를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치즈도 넣어 볼 건데요. 네, 끝쪽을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부드러운 쪽만 꼬지에 넣어 주려고 해요. 네, 칼 조심해서 치즈를 잘라볼게요. 네, 먹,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네, 좋습니다. 치즈를 이제 다 잘랐으면은 이제 꼬지를 꽂아야겠죠?
일단 올리브 먼저 하나, 그리고 방울토마토 꼭지 따고요. 먹기 좋게. 이제는 치즈를 넣어줘야겠죠? 네, 됐습니다. 네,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또 꼬지도 만들어 봤는데요. 어, 어린이 친구들도 좋아할 것 같고요. 어른들은 또 와인, 와인 안주로 딱 좋을 것 같아요. 예쁘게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스낵이에요. 또 올리브를 계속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비스킷 사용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비스킷 뭐든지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동그라미 이건 모양 사용을 했고요. 음, 한국에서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에 뭐 에이스라든지 네, 그런 비스킷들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크림치즈 준비를 해주시고요. 역시 비스킷에는 크림치즈겠죠? 네, 서로 완전히 다 잘 섞이게 해주시고, 네, 후추를 살짝만 네, 뿌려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섞어줘야겠죠? 자, 끝쪽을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올리브 잘라줄 건데요. 조금 잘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크게도 꼭꼭 이렇게 크림치즈에 박아주시고요. 네, 이렇게 공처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어때요? <laughs> 축구공처럼 보이나요? 나름대로 축구공처럼 만들어 봤는데. 네, 어린이들 간식으로 줄 때는 이렇게 공처럼 예쁘게 만들어주면 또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는요, 이제 크래커 같이 먹어줘야겠죠? 짠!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된답니다. 네, 이렇게 예쁘게 플레이팅을 또 해놓으면, 음, 아이들이 참 좋아하면서 잘 먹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어, 손님들을 대접하기 위한 여러 가지 간단한 스낵 만들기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어, 좋아하시는 과일들이나 여러 가지, 어, 조금 변형을 주어가면서, 어, 오늘 스낵 만들기 직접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어, 저희 채널에 오시면 여러 가지 다른 레시피들과 또 재밌는 DIY 아이디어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감상해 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DIY 아이디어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